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이번에 제가 설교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뵈려고 합니다. 제가 그 학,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설교 실습을 이제 많은 전도사님들과 또 교수님 앞에서 한번 해보게 되는 경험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 주제는 자란 후에는입니다. 어, 천국이 자라고 우리의 신앙이 자랄 때 어떻게 자라가야 되고 왜 자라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영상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란 후에는입니다. 어, 그 말씀은 제가 이제 서론 중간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예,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유튜브 헤이미쉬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 복음, 천국은 무엇인지 같이 나누면서 같이 자라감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나눌 본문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어, 시간이 짧은 관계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어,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예, 혹시 마라톤 해보신 분들 계실까요? 네, 계실까요, 전도사님들? 네, 저는 마라톤을, 어, 언제 해봤냐면 군부대에서 해봤습니다. 어, 저는 수색대를 나왔는데 수색대 하면 이제 형제분들은 아시겠지만 체력이 중심이죠. 그래서 제가 등 떠밀려서 병장 때 이제 마라톤을 경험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 병장 때 되면 되게 하기 싫어하는 게 좀 특징이잖아요. 하지만 그 마라톤에 나가는데 제가 색다른 경험을 했어요. 제가 이제 나가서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꿈꿔야 될지 어, 갈피를 잡고 있지 못할 때 마라톤을 하게 되고 끝나고 나니까 생각해보게 되는 게 하나 생기더라고요. 어, 마라톤은 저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하나 제시해 주셨는데, 주었는데 출발지에서 시작한 사람이 다 같이 함께 모여서 결승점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 그리고 출발한 모든 사람들이 결승점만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점은 저에게 큰 인상을 주었습니다. 함께 나아가는 사람들과 아, 소통해 봐야겠구나. 우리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로서 같이 사람들과 소통해보고 어, 제가 또 공부하고 또 묵상한 것을 나눔으로 힘든 사람들이나 어려운 사람들에게 어, 나아갈 방향을 또 제시해 줘야겠다라는 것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자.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통해서 오늘, 어, 앞선 이야기에서 나눴던 천국은 무엇이고 또 왜 천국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천국을 우리가 왜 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네, 먼저 천국에 대해서 알아가 보고자 합니다. 어, 천국은 오늘 말씀에서 겨자씨와 누룩으로 비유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들이 심겨지고 또 함께 반죽 가운데 섞여졌을 때 처음의 것과 다르게 급격하게 성장을 이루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결혼하신 분들 계실까요? 네, 결혼하신 분들 중에 또 자녀분이 계시는 분들 있으실 거로 알고 있는데, 제가 또 알고 계시는 영창 전도사님도 자녀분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결혼하셔서 자녀를 낳으신 분들 보면 아이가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진짜 아침에 봤던 아이가 저녁이 되면 되게 많이 성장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뭐 자녀가 없으신 분들이라도 이라도 또 조카분들이나 또 혹은 사촌 동생분들 보면 어, 이렇게 뒤돌았다가 앞으로 봤는데 어, 성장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런 것처럼 천국은 되게 작을 것만 같았던 것들이 어, 이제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장대하게 성장하는 그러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비유된 천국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처음 볼 것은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풀이 커서 나무가 되매, 여기가 중요합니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이미지로는 바로 모든 것이 깃드는 곳, 모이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어, 여기서 앞선 다니엘의 해석처럼 모든 것이 모이는 곳, 모든 것이 또, 어, 모여서 먹는 곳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데, 어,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두 번째는 바로 모든 것을 먹이는 곳이라고 연상이 됩니다. 어, 다니엘의 해석에서 후반부에 보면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을 다시금 정리하자면 첫 번째, 모든 것이 모이는 곳, 두 번째, 또 모든 것을 먹이는 곳이라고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이르러 연상되는 곳이 한 군데 계시죠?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모인 천국 공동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께서 심으셔서 제자들을 통해 자라게 하셨고, 그 또 제자들이 또 씨앗을 심어서 초대교회를 형성하여서 지금에 이르러 우리가 다니고 있는, 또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어, 현대에는 우리가 이렇게 교회 또 천국 공동체로 이루고 있는데, 어, 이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천국을 우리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물어, 물어볼 수 있는데, 어, 천국은 서두에서 말했듯이 우리가 돌아갈 본향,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십삼 장 전체를 한번 보, 보길 소망하는데요. 마태복음 십삼 장 전체를 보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말씀을 좋은 땅에 심어서 열매를 맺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 말씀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을 심어 열매를 맺는 자, 또 복음을 듣고 주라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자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연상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삼십이 절에 자란 후에는입니다. 어, 제 설교의 제목처럼 자란 후에는, 이게 과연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어, 혹시 식물을 길러보신 분들 계신가요? 네, 혹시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식물을 길러보고 계신다. 아, 네. 네, 몇 분 계시군요. 네, 식물한테 야, 너 자라봐! 라고 하면 한 번에 자랍니까? 아니지요. 식물은 물을 주고 기르고 양분을 줘야만 올바른 토양에서 쑥쑥쑥 자라갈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또 식물이 거목 같은 것들을 보면 모진 풍파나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자라가야만, 어, 훌륭한 거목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 안에도 복음의 씨앗도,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 공동체도, 그리고 우리가 장차 바라봐야 될 그 천국 공동체도, 하나님 나라도 결국 시간을 두고 성장하고 일궈내야만 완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성장하시게 하는 분, 또 이를 자라시게 하시는 분, 그리고 또 이 분이 어떻게 자라시게 하는지 마지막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천국 복음을 자라시게 하시는 분은 분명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 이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심는 이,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아멘. 이처럼 자라게 하시는 분은 분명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천국 복음을, 그리고 우리의 마-, 말씀의 씨앗, 복음의 씨앗을 과연 어떻게 자라게 하실까요? 바로 우리를 통해 자라게 하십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앞선 구절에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라시게 하시지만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분명 있다는 것이지요. 바로 이 말씀 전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또 전하는 자, 바로 사역하는 우리를 지칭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심으신 씨앗이 아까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바로 제자들을 통해서, 초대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들어와 우리 마음속에 심겨져서 천국 복음이 자라게 될 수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심으신 보-, 복음의 씨앗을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들어왔고 우리가 그 구원함을 통해서 천국 공동체를 이루게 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심으신 이 복음의 씨앗이 전해져 가는 과정을 단적인 예로 우리가 하나 정도 들을 수 있는데, 어, 바로 한국 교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양화진 선교사 묘원 한번 가보셨나요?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겨울에 어, 진짜 소중한 사람과 함께 양화진 선교사 묘원을 가게 됩니다. 그 묘원을 가게 되면 어, 선교사님들께서 이전에 읽어놓으셨던 역사부터 시작해서 우리까지 이어져 오는 것들을 일대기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선교사님들이 들고 온 천국 복음들은 우리에게 심겨져서 지금 이렇게 큰 거목이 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죽을 수밖에 없던 한국 땅 가운데 복음이 흘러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치, 이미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자면 예수님께서 심으신 씨앗이 제자들에게 흘러갔고 초대교회, 그리고 지금에 이르러 우리까지 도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간 과정 중에 선교사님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음, 어, 평양 대부흥 다 기억나시죠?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일어난 대부흥인데 어, 그들의 복음의 씨앗으로 그 부흥의 불길은 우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어, 전달된 우리들도 그리고 또 전하는 이들도 예수님께서 전하신 그 복음의 씨앗을 참맛을 느낀 뒤에 정말 천국의 확장성을 느끼게 되었고 또 우리 또한도 그 천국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 이 가치를 봤을 때 자라게 하는 사람, 아, 심은 사람도 또 자라는 우리도 같이 성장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요. 식물이 어떻게 하면 자랍니까? 모진 풍파를 겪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같이 걸어갔을 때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씨앗은 우리의 텃밭만 일굼으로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식물이 풍파에 거쳐 단단하게 자라게 되듯 제자들이 어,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같이 걸었듯 우리도 함께 그 길을 걸어가 우리의 복음의 씨앗을 자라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 복음의 비밀이며 비유로 말씀, 말씀하신 것의 해답입니다. 정리하자면 천국은 곧 복음이고 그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얻을 수 있으며 이것을 자라게 하기 위해선 예수께서 그러하였듯이 우리도 전하는 자가 되어 같이 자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앞에 서두에서 말했던 마라톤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이 마라톤은 고대 사회에서 전쟁의 파발에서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 전쟁의 파발이라고 하면 승전보를 전해주는 말을 타고 가는 사람을 의미하는데 그 당시에는 말보다 사람이 직접 뛰어서 갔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이 승전보를 전해준과 동시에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횃불의 불을 같이 옮겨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을 현대에 와서는 이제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가는 경기로 전환이 되었는데 이처럼 우리도 말씀의 횃불, 복음의 씨앗, 천국의 그 복음을 같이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는 것이 매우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자라시게 하시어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초라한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모이게 하시는 그 천국 공동체, 찬란한 그 천국 공동체의 밑거름이 될 수 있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가슴 벅찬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묻어, 무너져가는 이 세태 속에서 복음의 씨앗을 전함으로 또 예수로부터 뿜어나오는 이 생명의 샘물을 같이 함께 전함으로 많은 영혼들을 살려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한 그 샘물로 자라가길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복음의 씨앗을 제자들에게 전하시고 초대교회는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 그 씨앗을 전하였듯이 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가슴에도 그 복음의 씨앗이 심어졌는데 그 가슴 벅찬 사명 따라 우리도 달려나가길 소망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면 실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그 교회에서 주어진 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설명드렸듯이 심고 물을 주는 건 바로 우리가 할 일입니다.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역 안에서 묵묵히 감당을 해나가면 하나님께서 어련히 자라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배가 끝난 이후 한국 땅의 선교사님들의 그 정신처럼 예수의 길을 삶에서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아, 예. 제가 오늘 어, 이렇게 설교를 한번 해보게 됐는데 아, 매우 떨리더라고요. 아, 아직 해나가야 될 것도 또 자라가야 될 것도 또 완성되어 또 다듬어져야 될 것도 많은데 아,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이제 제가 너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케 하심으로 정말 제가 전하고자 하는 것을 전할 땐 잘 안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노력하게 되면 제 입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전하게 되더라고요. 하, 정말 많이 떨렸는데 감사한 것은 정말 제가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첫 경험이 되게 잘 마무리될 수 있어서 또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듣는 <laughs> 여러분도 하는 저도 정말 같이 고생했고 우리 이 말씀 따라서 함께 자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감사했고 굿바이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